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9천 정도 빚이 있고요. 30대 여성입니다. 처음에는 친구가 자영업 하고 싶다고 해서 그 가게에 이제 투자하지 않겠냐 해가지고 후에 투자를 했는데 친구가 운영을 제대로 하지 않으니까 매출이 자꾸 떨어져서 제가 운영을 하면서 그 빚을 갖고 있었지만 이제 운영을 하면서도 어느 정도 괜찮았는데 이제 코로나 오고 나서부터 조금 더 심해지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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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부채가 있는 상태에서 또 대출을 받고 그 대출에서 또 이제 은행권에서 이제 금리에 관한 전화로 이제 대출을 유발시키기도 하고 그래서 돈이 필요하니까 일단 대출을 받고 이제 그 대출이 이루어지면 또 나중에는 그 금리를 더 저금리로 해주겠다 해서 이번에는 뭐 통상환, 통대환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대출이 또 발생하면 거기에 이자가 또 붙고 이런 식으로 빚이 계속 늘어났던 것 같아요.
그러면 친구 때문에 일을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네, 뭐 자영업은 친구가 하고 싶다고 해서 투자를 하게 됐죠.
같이 하신 게 아니고 친구 하는데 그냥 돈을 투자하신 거예요?
예, 예, 맞아요.
어떤 일이었죠?
친구가 이제 처음에는 성인 PC방 하고 싶다 그래서 성인 PC방에 이제 투자를 했고 그게 안 되니까 나중에는 이제 요식업으로 바꾸게 됐죠.
음,
근데 네, 그냥 친구.
성인 PC방? 그 친구분은 혹시 그냥 아는 친구분?
네, 네, 네.
그래서 본인이 거기에 돈을 투자하셔서 채무가 늘어난 거예요?
그런 건 아니었고요.
음,
처음에 그걸 투자했기 때문에 채무가 늘어나진 않았는데 요식업을 시작했을 때는 저 혼자 했는데 시작점은 코로나였던 것 같아요. 저는 코로나 때부터 이제 점점점 늘어나기 시작해서 코로나 때 특히나 대출을 많이 해줬단 말이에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때 대출이 많이 규제가 완화가 되면서 자영업자한테 대출도 많이 해주고 좀 신용이 안 좋은 사람도 대출을 많이 받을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저도 이제 생활고가 힘드니까 대출을 받고 또 통대환을 하면서 또 대출이 또 한 번 더 늘어나고.
음, 음. 통대환.
그렇죠.
통대환은 뭐 어떻게 하시게 됐죠?
은행권에서 전화가 와요. 이제 쓰고 계시는 금리보다 더 저금리로 대환해 드리겠다. 있는 부채는 갚아드리고 저금리로 해주겠다라고 말은 하는데 결국엔 그게 저금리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음, 고금리 아니에요?
오히려 고금리고 그렇게 되면 그 앞전의 부채는 그 사람들이 갚아줬지만 또 저는 다른 부채가 또 생기는 거잖아요.
음, 그쵸. 더 늘어나면서.
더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나는 이 빚을 갚았으니까 빚이 없어졌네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 새로운 빚이 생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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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플러스 또 생긴 거죠. 남은 금액이 또 있으니까. 금리를 낮춰준다고 하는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이게 착각인 거예요.
근데 처음에 어쨌든 시작은 평범하게 직장 생활 다니시다가, 그죠?
그렇죠.
친한 친구였겠죠. 친한 친구니까 돈을 빌려줬겠죠.
네, 맞아요. 네,
성인 PC, 일반적으로 성인 PC 하는 게 쉬운 게 아닌데 그 친구가 한다고 해서 친구를 위해 도와준 거네요.
그렇죠.
그죠? 그렇게 시작이 되신 거네요.
그런 것도 있었죠. 뭐 근데 저도 좀 돈을 벌고 싶기도 했고, 네, 그런데 그게 막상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성인 PC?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성인 PC 이런 뭐 무슨 일을 하는지도 저는 사실 아직 감이 안 오는데, 네네.
맞아요.
그 여자분이 또 그런 일을 한다는 게 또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이지 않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네네.
성인 PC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했는지.
관리를 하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었고요. 그냥 투자만 하고 운영은 친구가 해서 네, 알아서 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는 잘 모르는 네, 상황이었죠.
네네. 알아서. 음, 전혀. 그러니까 그냥 뭐 친구한테 돈을 빌려준 거네요. 그리고 거기에서 뭐 얼마를 받기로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투자를 하면 나한테 얼마를 주겠다 이런 식으로 구두로 얘기를 했죠.
음, 구두로.
근데 뭐 거기에 매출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 돈은 그냥 날라갔다고 보면 되죠.
그 약속이. 그때 얼마를?
한 2천 정도가 들어갔던 것 같아요.
2천, 2천을 내가 너한테 해주면 너가 운영을 직접 하고, 그리고 한 달에 나한테 뭐 얼마를 줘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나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뭐 이자 뭐 근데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던 거네요.
맞아요. 거의 지켜지지도 않고 월세 같은 것도 자기들이 내야 하는데 그런 것도 제가 오히려 제가 내고 가게 월세를 못 내니까.
네. 음, 음, 음,
근데 저는 또 제 돈이 들어갔으니까 이 가게를 어떻게든 꾸려 나가야 된다는 그 마음이 생겨요.
당연하죠.
월세를 내주고 그 친구들이 또 요식업을 하고 싶다 그래서 요식업으로 바꿔서 저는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 그때 장사를 할 수 없는 입장이었어가지고 그 친구 걔네들을 또 썼죠. 써서
근데 지금 자기들 친구들이라고 지금 표현하셨는데 그러면 한 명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 친구 한 명에 이제 동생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둘이서 운영을
네. 친구 한 명에.
네
그 친구는 또 사이가 어떤 친구였나? 뭐 예를 들면 뭐 학교 친구, 그냥 아니면 사회 친구, 뭐 아니면 소개로 받았던 친구, 그냥 사회 친구.
그냥 친한 친구 네 그냥 사회 친구였어요. 아니 아니요 그냥 사회 친구였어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사실 사회 친구한테 돈을 200도 아니고 2천이면 큰 돈이었을 텐데.
그게 이제 저도 그때 당시에 이제 돈을 벌고 싶다라는 욕심이었겠죠.
예, 예. 욕심. 그 지나가고 나면 내 욕심이었던 거죠.
그죠.
예.
제 욕심이었던 거 그 아이를 믿었다기보다 그냥 돈에 좀 욕심이 나서
음. 그러면 그 일을 잘 몰랐지만 그 일이 좀 돈을 번다는 얘기를 들었던 거예요.
그랬죠. 그 듣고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저한테 설명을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벌린다라고 말을 했으니까 네.
그러니까 뭐 설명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남자였나 혹시? 아, 남자였어요. 그분은 그 일을 잘 알았으니까 그 일에 자신이 있고 하니까 얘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아니면 자신이 없는데 운영이 안 되니까 오히려 접근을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런 건 아니었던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이걸 하면 되게 잘 될 거라는 자기도 확신이 있었던 것 같은데 막상 해보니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업종을 바꾸자.
음, 음, 음.
이렇게 네, 업종 변경을 해서 다른 걸로 하자.
업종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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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내 돈이 들어가고 자기는 이제 한 푼도 안 내고 이제 좀 미안한 마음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업종 변경을 하자 했는데 그것마저도 이제 제대로 관리를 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치킨집 요식업이 치킨집이었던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치킨집에 대한 경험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분은?
아니요, 저는 전혀 없었고, 너 없었어요.
없었고 친구도 없었고. 그러니까 친구분은 성인 PC도 그냥 얘기만 들었고 경험이 없었는데 진행을 했던 거고, 치킨집도 전혀 일을 모르고 사업을 하셨던 거네요.
그냥, 네, 그렇죠.
그죠? 그렇게 사업을 진행하셨다가 돈이 장사도 안 되고 코로나도 겹치고,
그때 당시에 좀 이제 코로나가 오면서 좀 더 힘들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게가 정말 엉망이었겠네요. 일을 정말 제대로 알고 해도 부족한데, 음, 음,
그렇죠. 이제 처음에는 좀 그래도 잘 했는데 코로나가 좀 한몫을 했던 것 같긴 해요. 코로나 때 힘들어지고 생활비도 써야 되고 대출도 갚아야 되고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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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죠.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이나 월세나 이런 것들 또 그 치킨집 변경하면서 또 인테리어나 이런 여러 가지 또 비용들이 그러면 그 비용이 또 추가적으로 들어갔던 건가요?
네, 지출이 예, 고정비가 좀 많이 네, 그런 것도 다 제가 냈죠, 또 다시. 네, 맞아요.
그러면 처음에 2,000원은 아예 돈도 전혀 못 받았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인테리어 비용 또 들어가고 거기에 이제 뭐 월세 이런 것들
네, 못 받았죠. 전혀. 네네네. 네, 그리고 그 친구들이 그 치킨집에서 일을 하기로 해서 그때는 이제 월급으로 걔네들이 가져간다고 해서 월급을 또 줬어요.
그 월급을 그래서 계속 또 친구들이 운영을 했었나요?
네, 친구들한테, 그 친구들한테. 아니요, 그리고 한 3개월만 하다가 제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그만두라고 하고 제가 이제 직접 운영을 하기 시작했죠.
음, 음. 아, 3개월만 운영을 하고 도저히 이제 안 될 것 같아서
네, 맞아요. 네, 나가라고 하고 이제 제가 운영을 하기 시작했죠.
그럼 나가라고 해서 그 친구랑 이제 인연이 아예 끝난 건가요?
그때부터 끝났죠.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끝나면 돈도 다 하나도
또 어떻게 보면 그냥 내가 투자한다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 거지.
지금 좀 돌이켜 보면 어쨌든 어떤 성인 PC 그 일을 해서 그게 잘못되고 그래서 또 변경을 치킨집으로 변경을 했고 또 추가적으로 돈이 또 들어갔고 결국에는 계속 계속 잘못됐네요.
네. 그래서 처음부터 잘못된 단추가 이제 그걸 막기 위해서 계속 변경을.
음, 음. 그래서 그 친구분이랑 아예 이제 사이가 단절 네, 돼버리고 그 치킨집은 뭐 프랜차이즈나 브랜드가 있었나요?
네, 지금은 아예 단절됐죠. 네, 체인점이긴 한데 그렇게 유명한 프랜차이즈는 아니고요.
네. 그래서 또 거기서도 계속 수익이 안 나고 뭐 인건비나 여러 재료비나 이런 게 나갈 음,
네, 처음에 3개월 동안 그 친구들 일할 때는 그랬어요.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음.
오히려 제가 회사에서 번 돈을 거기다 넣고 있은 격이었어가지고.
그 회사도 그만두면 또 퇴직금 이런 것도 받았나요?
네, 받았죠. 그것도 다 그냥 가게에다 주고, 이제 걔네들 월급으로 다 주고 그랬어가지고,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와, 돈이 계속 들어가는 상황이 됐겠네요.
네, 그랬죠. 저는 회사에서 월급을 받아도 얘네들 월급을 주기 위해서 회사에서 받은 월급을 얘네한테 월급을 주고 또 이런 격이 됐어가지고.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대출은 대출금대로 받고 내 퇴직금은 또 퇴직금대로 다 쓰고 그 당시 그럼 들어간 돈이 총 얼마나 또 더 들어간 거예요?
그렇죠. 네, 기억이 2, 3, 2, 3천 들어갔던 것 같아요.
대략 대출을 2, 3천, 그러면 처음에 2천에다가 2, 3천에다가 퇴직금에다가 네, 그러면 또 대출을 또 받으셨나요?
네, 더 들어갔던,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러고 나서는 대출을 안 받았어요, 그때는.
그리고 본인이 직접 운영을 하시니까 좀 맡겼던 것보다는 훨씬 더 음, 음,
어, 많이 나았어요. 많이 나았고, 그때는 그래도 빚을 질 만큼은 아니었는데, 예.
음. 대출 이런 소상공인 관련해서 자영업 코로나 자금이라고 해서 그런 게 많이 나오지 않았나요?
네. 네, 그런 것도 받기도 하고, 사금융, 이제 대출을 많이 기존에 있던 대출이 많기 때문에, 1금융이나 이런 데는 대출이 안 되니까, 2금융, 3금융, 4금융까지 가야 되는 근데 사금융은 알다시피 뭐 금리가 엄청 높으니까 그 금리를 갚아내기 위해서 또 대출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맞죠.
왜냐면 이 이자가 늘어났잖아요. 그럼 이 이자를 내기 위해서 또 대출을 해서 또 이자를 내는 거죠.
음, 그 이자는 또 점점 낮아지는 게 아니고 점점 높아지고.
계속 높아지죠. 계속 높아지죠. 그러다 보면 이제 이게 안 되겠다 싶으면 이제 통상환으로 가는데 통상환을 해도 어찌됐건 또 빚이 늘어나는 격이 되더라고요.
음, 음. 처음에 이제 매출 올랐다고 했는데 그 직접 운영을 하실 때는 어떤 방식으로 운영을 하셨어요?
네, 처음에는 조금 제가 운영할 때는 이제 가게도 깨끗하게 관리해야 되고 일단은 단골 손님도 많이 유지해야 되고 메뉴 같은 것도 새로 다시 다 짜고 배달도 되게 많이 미흡하게 했던 부분인데 배달도 많이 시작하고.
음, 음, 음. 네네네. 그 당시에는 그 대출이 거의 9천까지 되셨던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근데 대출금이 올라가면 그만큼 내야 할 이자도 늘어나면
맞아요. 그래서 그거는 정말 하지 않아야 되는.
더 또 부담스러운 상황이 됐을 텐데 그때 당시 좀 힘드신 기억이 있으실까요?
맞아요.
아니면 연체가 돼서 채권 추심을 받았다거나 이런 것들.
연체는 되지 않았어요, 저는.
아, 그럼 정말
어찌됐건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상태였어서 가게에서 나온 돈이 저축을 할 수 없고 그래도 이자는 조금씩 갚을 수 있는 상태였어서 근데 그 이자도 힘들어져서 이제 대출을 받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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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자를 갚기 위해서 더 이자는 늘어나고 이자 원금만 해서 저는 한 350이 넘어가지고 그 이제 예, 그 정도면은
음, 음. 와, 그러면 네네 네. 네. 진짜 그러면 다 벌어서 다 네, 네네.
네, 그냥 번 족족 다 그냥 그쪽에 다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그러면 그렇게 힘들어졌을 때 주변의 가족이나 친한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보신 경험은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그러진 않고.
네.
네.
혼자서만 그렇게 그걸 감당하신 거예요?
네.
혼자서?
네. <laughs>
대출 계속 받으시면서?
네, 대출 받고, 대출 받아서 또 장사가 좀 되면 그것도 갚고, 그러니까 장사를 해도 또 다시 나가고, 해도 다시 나가니까,
음. 그런 생활을 한 얼마 동안 지속되신 거예요?
한 1년 반 정도는.
그럼 지금 소득 활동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지금 이제 회사 있어요.
회사?
네.
가게는 다 이제 정리하고.
정리했어요. 네. 그래도 운이 좋게 코로나 시대 때인데도 불구하고 가게가 팔려서 그것마저도 근데 어차피 다 대출 원리금으로 다 나갔긴 했지만 <laughs> 판 돈도 뭐 가질 수도 없고.
음, 음. 그래서 그러면 지금도 빚을 갚고 계신 거죠?
그렇죠.
네. 그 혹시 채무조정 제도에 대해서는 알아보셨나요?
아, 개인회생인가요?
네, 개인 회생이나 뭐 개인, 네, 개인 회생으로.
네. 그래서 나중에는 개인회생으로. 네. 이제 혼자 힘들어하거나 굳이 그러실 필요 없거든요.
네네네.
개인회생을 진행한다거나 소액에서 나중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이제 남들한테 말하기 힘들어지거든요.
음,
이제 소액일 때는 그나마 조금 엄마한테 말하거나 뭐 가족한테 얘기해도 괜찮겠지만 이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 숨게 돼요, 사람은.
음.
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 숨게 되고 더 심리적으로 더 털어놓지 못하는 압박감이 오거든요.
빚이 더 늘어날수록.
그러면은 그렇게 되기 전에 차라리 빠르게 털어내시고 이겨내시면 좋겠어요.
네.
이겨낸다기보다 좀 앞으로를 생각해서 이 순간이 창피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네.
모든 사람들이 뭐 빚이 지고 또 지고 또 지다 보면 창피하다, 뭐 내가 왜 이렇게 됐지?
맞아요, 맞아요.
되게 자괴감에 빠지고 이렇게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 그 순간을 다른 사람들한테 더 나누고 좋은 제도도 많으니까 털어내시고 다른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거기에 계속 얽매여서 저처럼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걸 좀 한 것 같아요, 저는.
네.
저도 만약에 개인회생이나 이걸 진행하지 않았으면 계속 거기에 시달려서 스트레스 받고 있었을 텐데 그때 좀 창피하기도 하고 내가 이렇게 하는 걸 누가 알까 봐도 좀 두렵기도 하고 이목도 좀 생각이 들고 그랬는데 지금은 뭐 그렇지 않아요.
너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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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냥 그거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